Welcome back, Dain Motors 유튜브 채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이십육 년형 별표 별표 닛산 Qashqai, 닛산 Qashqai, 별표 별표입니다. 이번 모델은 도심형 SUV 이 기준을 한 단계 끌어올린 완전히 새로워진 디자인과 스마트한 기술력으로 등장해 전세계 자동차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넓어진 V모션 그릴과 날렵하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는 더 미래적인 느낌을 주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차체 라인은 주행 중에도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에서든 시선을 끄는 스타일은 이천이십육 년형 Qashqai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고급 소프트 터치 소재와 정밀하게 마감된 실내는 프리미엄 SUV 못지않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와이드 터치 스크린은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운전자가 모든 기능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게 해줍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시스템, 그리고 향상된 음성 인식 기술까지 탑재되어 일상 주행이 훨씬 편리해졌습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여유로워 가족 단위의 장거리 여행에도 매우 적합한 구성을 보여줍니다. 주행 성능은 더욱 인상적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닛산 Qashqai는 최신 하이브리드 기술이 적용되어 강력한 출력과 뛰어난 연비를 동시에 실현했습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부드럽고 즉각적인 반응이 이어지며 정숙한 주행 감각은 전기차에 가까운 느낌을 줍니다. 개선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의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해주어 험한 도로나 과속방지턱을 지날 때도 매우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코너링 시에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해 보다 자신감 있는 드라이빙을 가능하게 합니다. 안전 기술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등 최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철저히 지켜줍니다. 특히 업그레이드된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은 주차 시 좁은 공간에서도 완벽한 시야를 제공해 초보 운전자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조화를 이루어 Qashqai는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스마트 모빌리티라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이천이십육 닛산 Qashqai는 스타일, 성능, 그리고 안전성을 모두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에 꼭 맞는 이 에스유브이는 일상 출퇴근부터 주말 여행까지 모든 순간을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Dain Motors 채널을 사랑해 주시는 여러분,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더 빠르고 더 흥미로운 자동차 소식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